기업의 애로를 발굴해서 해소한 그런 실적, 그리고 우수한 사례를 발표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기업의 애로사항을 발굴하고 각종 사례를 발굴해 나가는 데 주력하겠습니다.
불필요한 규제를 찾아 개선해 융통성 있는 행정 집행을 이끌고 국민의 생활 속 편의와 기업의 경제 활동을 돕는 규제개혁 추진에 대한 점검 회의가 열렸습니다. 27일 오후 고성군청 중회의실에서는 이정곤 부군수를 비롯한 부서별 주무 담당이 모여 규제개혁 추진 상황 점검 회의를 열고 부서별 규제개혁 우수 사례를 듣는 한편 구거로 인한 공장 증설의 어려움을 덜고 적극적인 법령 해석으로 임산물 채취를 허가하는 등 각 부서에서 발굴한 17건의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 부서별 유기적 협조와 규제사항 발굴에 더욱 힘쏟을 것을 결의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보니까 제출 안 한 부서도 상당히 있더라고요.
이정곤 부군수는 인사말을 통해 규제개혁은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행정 절차를 원활하게 하는 등 생활 전반에 변화를 줘 적당한 규제개혁에 당위성이 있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한번 점검하는 그런 회의 인센티브로 1억 2천 특별교부세를 받았던 그런 자리가 됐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서 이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게 규제개혁 추진상황 점검회의인데 오늘 이렇게 하신 대로
이정곤 부군수는 또 고성군이 2015년도 지방실적평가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돼 1억 2천만 원의 특별 교부세를 받아 그 성과도 높이 평가받는 만큼 앞으로도 어떤 규제를 혁파해 지역에 도움이 될지 적극적으로 찾아봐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으로 7페이지에 규제개혁 인센티브를 설명을 했다. 지난 5월 18일 제5차 규제개혁 평가지표 2-2 행태 개선을 통한 규제 애로 해소 사례.
강호양 기획감사실장은 부서별 추진사항 보고를 통해 각 부서의 규제 발굴과 개선 사항에 대해 발표하며 평가 내용과 인센티브 적용 계획 등 전반적인 상황을 보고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는 평가지표에는 1-1 규제개혁 추진 실적 평가 실적을 건축 신고로 과감해 달라고 중소기업.
한편 이날 보고회에 따르면 올해 고성군의 규제개혁 추진 상황 점검 결과 고성군이 자체 발굴한 불합리한 조례 47건 중 34건은 개정 완료되고 13건은 추진 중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